일론 머스크가 한 발언으로 시바이누의 가격 상승이 임박했습니다. 머스크의 특별한 사업에 쓰일 수도 있다는 기대감을 불러일으킨 발언인데요. 머스크의 트위터X가 미국의 유타주에 송금 라이선스를 취득했다고 해서 사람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건 트위터X가 암호화폐 결제를 도입하기 위해 꼭 필요했던 조건이었죠. 이에 대해 머스크는 캘리포니아와 뉴욕주의 승인이 가장 오래 걸린다고 답글을 올리기도 했는데요. 이 두 개 주를 제외하고 다른 주에서는 빠른 시일 내에 송금 라이선스를 승인받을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얼마 안 가서 트위터X가 암호화폐 결제를 도입하리라고 예상할 수가 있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최근에는 올해 안으로 P2P 결제 기능을 지원할 것이라고 공식적으로 밝히기도 했었고요. 그리고 작년 1월에 이미 P2P 결제 수단으로 암호화폐를 사용할 것이라고 미리 못을 박고 시작한 만큼 현재 그 시점이 코앞으로 다가오게 된 것입니다. 이제 트위터X에서 P2P 결제에 코인을 사용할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거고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더 중요한 점은 P2P 결제 수단에 있어서 암호화폐 후보군으로 어떤 코인이 사용될지 모두가 집중하고 있는 가운데 시바이누 또한 그 후보군으로 머스크의 생각 속에 분명 있을 겁니다. 머스크는 도지파더로 불릴 만큼 도지코인에 많은 관심을 보여왔었고 그 외에도 여러 밈코인에 대한 각별한 애정을 보이기도 했었죠. 그런 머스크가 이번 P2P 결제 수단으로 사용할 코인의 조건이 두 가지가 있다고 말한 적이 있는데요. 바로 빠른 전송 속도와 저렴한 수수료를 조건으로 보고 있다고 공개적으로 발언을 했었죠. 시바리움은 비트코인보다 28배 빠른 초당 200건의 전송 처리를 할 수가 있고 이더리움보다 수수료, 즉 가스비가 20분의 1 수준으로 머스크가 말한 조건에 너무나 잘 맞아떨어집니다. 거기다 요즘 도지코인보다 시바이누에 사람들의 관심도가 더 높은 만큼 머스크는 분명 시바이누도 충분한 결제 수단의 후보로 내다보고 있을 게 분명하죠. 거기다 시바이누는 레이어2 네트워크 체험판을 출시할 예정이라고까지 전했는데요. 레이어는 빠른 속도와 저렴한 수수료의 전송을 위한 시스템입니다. 시바이누가 레이어2 프로토콜인 시바리움의 베타 버전을 출시할 거라고 말한 것이죠. 앞으로 더욱더 전송 속도가 빨라지게 될 거라는 의미이고요. 사실 머스크의 트위터 X의 결제 수단에 들어가기 위한 시바이누의 계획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지만 아무튼 시바이누도 엄청난 경쟁력이 있는 코인인 만큼 앞으로 머스크가 어떤 코인을 고를지 계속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달에 추가될 예정인 시바리움 자동 소각은 사실 시바이누의 가장 중요한 상승 모멘텀이죠. 소각의 증가는 희소성을 증가시키고 가치와 가격을 상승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소각을 많이 한다고 해서 무조건 가격이 오르는 것이 아니라 소각으로 인해 공급이 줄어들고 그 이상의 수요량이 터져줘야 상승이 일어나는 건데요.
시바리움의 자동 소각을 통해 연간 최소 111조 개의 소각을 예상하고 있는데 이건 전체 공급량의 18%를 차지하는 어마어마한 양으로서 희소성의 가치는 앞으로 더욱 높아질 걸로 전망되고 있죠. 그리고 지금도 시바이누의 거래량은 계속적으로 늘고 있는 걸 봤을 때 아직 시바이누의 인기는 식지 않았습니다. 거기다 트위터X의 거래 수단으로 사용될 수도 있다는 기대감으로 시바이누의 소각량을 받쳐줄 수요량 또한 엄청나게 늘어날 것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바이누는 아직 죽지 않았다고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요. 지금 시바이누의 가치를 생각한다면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아직 들고 계신 분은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리고 시바이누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지금 10,000원이라도 일단 깔아 놓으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10원까지만 올라가도 1000배 이상 수익 가져가시는 겁니다. 앞으로 밈코인으로서가 아닌 진짜 이용되어질 가치가 생기는 코인이 되면은 이제 정말 시바이누를 잡을 기회가 없습니다. 지금 당장 준비를 하셔야 되는 이유죠. 2024년 올해는 많은 전문가들이 코인으로 엄청난 수익을 벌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들 예상하고 있는 가운데 올해는 특히 암호화폐에 엄청난 호재들이 많아서 더더욱 기대감이 큽니다. 현재 비트코인 현물 ETF의 출시로 인해서 상품의 가치로 인정받아 기관의 투자가 자유로워지게 됐고, 앞으로 기관의 막대한 자금들이 암호화폐 시장을 더욱 불장으로 뜨겁게 달구게 될 거고요. 그리고 앞으로 3개월 뒤에 다가올 비트코인 반감기 이벤트가 있죠. 반감기는 대략 4년에 한 번 찾아오는데 그때마다 암호화폐 시장이 거의 모든 코인들이 엄청난 상승들을 보여줬던 역사가 있고, 특히 비트코인 ETF의 승인 확정이라는 호재와 맞물려서 이번에는 정말 코인들이 어디까지 상승할지 모를 만큼 모두의 관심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거기다 미국 대선이 올해 치러지는 거 다들 아시잖아요. 미국 대선 후보들 전부가 친암호화폐 정책을 들고 나온 만큼 정말 코인 시장은 올해 이벤트로 가득 넘쳐날 예정입니다. 이렇게 엄청난 이벤트들로 올해가 수익을 크게 볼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들 여기고 있는데 이 수익들 누가 가져가셔야 되겠습니까? 그렇죠. 바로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이 가져가셔야겠죠. 자, 여러분들 인생 역전의 꿈으로 정말 간절하신 분들 지금부터 딱 5분만 집중을 해주세요. 현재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소식으로 코인 시장은 매우 뜨거운 불장으로 이어질 거라는 거는 이제 모두들 다 아시는 사실입니다. 지금도 주변에서는 코인으로 몇십억 또는 몇백억씩 벌었다는 사람들이 이제 심심치 않게 볼 정도가 된 걸 보면은 실감하실 거예요. 하지만 이걸 보면서 저 사람들은 원래 부자니까 저렇게 벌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으실 거고 체념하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이 기사를 보시면 세뱃돈을 투자해서 수억을 벌었다는 사례도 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우리같이 여유자금이 적은 사람들도 분명 인생 역전을 할 수 있다는 뜻이고요.
그래서 우리같이 여유자금이 적은 사람들도 평생 먹고 살 수 있는 엄청난 수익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단돈 5,000원만 투자해도 1억을 벌 수 있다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5,000원은 여러분들 요즘 커피 한 잔 값입니다. 매일 5,000원씩 내고 마셨던 커피를 한 잔만 줄이시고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리는 정보 들으셔서 그 5,000원 제가 드린 정보에 투자하시면 여러분의 꿈이었던 인생 역전을 실현하시게 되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부담 없이 적은 돈을 투자해도 적게는 1억에서 많게는 수천억까지 벌 수 있는 엄청난 정보니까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꼭 부탁드려요. 여러분들 도지코인과 시바이누 그리고 페페코인 등 밈코인이 현재 코인 시장을 수백 배 상승시킨 거 다들 많이 봐서 아실 겁니다. 정말 어이없지만 우리가 다 아는 코인들에 들어가서 벌어들인 돈보다 이렇게 밈코인으로 벌어들인 수익이 더 크다는 의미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현재 돈이 되는 밈코인에 주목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적은 돈을 투자해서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밈코인 시장을 우리는 조금 알 필요가 있을 텐데요. 밈코인에 대해 모르시는 분도 계실 테니까 잠깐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요즘 인터넷상과 유튜브상에 떠도는 밈이라는 게 유행하고 있다는 거 다들 아실 겁니다. 밈이라는 뜻은 글과 사진, 동영상 등 콘텐츠가 온라인에서 복제를 거듭하며 유행하는 현상을 말하는 건데요. 예를 들어 페페코인의 개구리 캐릭터나 도지코인과 시바이누 같이 시바견을 캐릭터로 해서 유튜브나 SNS상에서 그걸 보면서 재미를 주고 유행하게 되면서 자리 잡은 문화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밈이라는 문화가 우리 주변에서 한창 젊은 사람들 중심으로 유행하고 있는 가운데 밈의 유행에 힘입어서 코인 시장에도 밈코인이라는 코인이 탄생하게 된 것이죠. 밈과 코인의 합성어로서 밈코인은 특별한 목표나 기술력 없이 캐릭터를 앞세운 재미 유발을 목적으로 만든 코인입니다. 한창 화제가 되었던 오징어 게임이라는 드라마를 이용해 오징어 게임 코인이 있기도 했는데 이와 같이 유행하는 콘텐츠나 캐릭터를 이용해서 아무 목적 없이 코인이라는 이름을 붙여 코인 시장에 출시되는 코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런 밈코인들은 다른 코인들과 달리 어떤 목적성을 띠거나 기술력 있는 코인들이 아니다 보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런 코인들을 보면서 투자할 가치가 없다고 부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하지만 밈코인의 대표 코인인 도지코인을 비롯해 엄청난 상승을 보였던 밈코인들을 보시면 절대 이렇게만 생각하실 수가 없을 겁니다. 도지코인은 2017년에 0.3원에 시작했던 코인입니다. 그때 당시 모두들 지금처럼 기술력도 비전도 없는 코인에 왜 투자를 해야 하냐며 손가락질하던 그 도지코인이 한때 어디까지 올랐었죠?
정말 1원도 안 됐던 도지코인이 단기간에 880원까지 상승을 했던 겁니다. 그리고 지금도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시바이누 코인 또한 어떤가요? 한때 무려 1년 사이에 9억 배 이상 폭등을 하면서 400만 원을 투자한 사람은 1조 원의 수익을 벌어들였다는 기사가 뜰 정도입니다. 이게 모두 지금 현실 속에서 벌어지고 있는 사실이고요. 이제는 부자만이 돈을 벌 수 있는 세상이 아니라 돈이 없어도 누구든지 돈을 벌 수 있는 세상이 열린 겁니다. 왜 제가 우리같이 여유자금이 부족한 사람들도 인생 역전의 꿈을 이룰 수 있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렸는지 이제 감이 오시나요? 이제 틀에 박힌 편견은 버리셔야 합니다. 별 투자 가치가 없는 밈코인에 손가락질 할 게 아니라 이제 여러분들이 밈코인에 투자해서 크게 수익을 가져가셔야 한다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지금 이 기회를 놓치시면 나중에 아, 나도 그때 살걸 하면서 분명 땅을 치며 후회하실 날이 오게 되는 겁니다. 저를 비롯해서 여러분들 과거에 그렇게 암호화폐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금융시장의 중심으로 서게 될 거라며 투자하라고 했는데 투자 못해서 지금 땅을 치며 후회하고 있잖아요. 이제 이런 후회를 두 번 다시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지금이 바로 그 누구도 비트코인에 관심이 없던 그때처럼 밈코인 시장도 상황이 똑같습니다. 아직도 밈코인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이 많지 않을 때 바로 지금이 기회라는 거죠. 현재 비트코인처럼 밈코인에도 점점 사람들이 몰리고 너도 나도 밈코인의 투자가 시작되면 더 이상 여러분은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놓치게 될 겁니다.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듯 올해가 여러분이 정말 코인으로 큰 수익을 보실 수 있는 지금의 기회가 앞으로 언제 또 올지 모릅니다. 올해가 지나고 밈코인도 다른 코인들처럼 점점 유행이 지나게 되면 수만 배, 수억 배의 큰 상승폭은 더 이상 없을 겁니다. 밈코인의 유행이 당분간은 계속해서 이어질 거로 예상은 되지만 반대로 말하면 유행이 끝나면 코인의 상승도 끝이 난다는 거고요. 그래서 지금 유행을 계속 이어나갈 때가 큰 기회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직도 5,000원에서 10,000원 투자해서 10억, 100억씩 벌 수 있다는 게 말이 되냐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그냥 지나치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정말 인생 역전의 꿈을 이루시겠다는 그 간절하신 분들은 이 기회 꼭 잡으시면 분명 그 꿈 이루시게 되실 거고요. 자, 시바이누 보시면 이때 여러분들 10,000원만 투자하셨어도 고작 10달 만에 100억 찍으시는 거였습니다. 그리고 이 레이디스 코인 보세요. 하루 만에 상승률 몇 퍼센트인가요? 고작 하루 만에 상승폭이 9406%. 진짜 이게 밈코인 시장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입니다. 그 외에도 정말 밈코인이 하루에도 수십 개씩 쏟아져 나오면서 그 상승들을 이어가고 있고요. 뭐 웰시코인, 페페코인, 심슨코인 등. 그런데 다만 여기서 문제가 되는 건 이 밈코인의 기반이 되는 게 유행이라는 밈이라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 이와 관련된 정보가 해외 커뮤니티에서만 나오고 또 관련 언론도 외신에서 이미 엄청나게 상승한 코인만 전해주다 보니까 이미 진입할 기회가 없는 경우가 많죠. 그리고 이렇게 가격에 큰 영향을 미치는 소식들은 보통 실시간 트위터나 SNS 커뮤니티 등에서 잘 보이지 않게 공유가 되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이런 커뮤니티에 익숙치 않은 분들은 지금까지도 밈코인이 있는지조차 모르는 분들 참 많으세요. 그러다 보니까 밈코인에 진입하기가 어려운 분들 많으신데, 그래서 제가 밈코인 정보들과 추천 종목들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밈코인 중에 하나라도 성공해서 5,000원 또는 10,000원으로 대박을 내시면 100억에서 200억 이렇게 수익 보시는 거니까 이렇게 엄청난 수익들 빨리 가져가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거기다 기존에 우리가 알트코인에 투자하신 것처럼 많은 투자금 필요 없습니다. 재미삼아서 적은 돈으로 부담 없이 투자하시다 보면 나도 모르게 어느새 계좌가 불어나 있을 거고요. 지금 사람들 관심 없을 때 5,000원 10,000원 깔아두셔야 큰 수익 보실 수 있는 거 꼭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지난 강세장에서 시바이누만 100만 배 상승할 때 여러분들 배 아파하셨다면 이번에는 절대 놓치지 마시고 직접 그 수익률 챙겨 가시기를 바랄게요. 그리고 제가 추천드린 밈코인 종목과 정보들 공유받지 못하신 분들 받을 수 있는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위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010-2897-8911, 010-2897-8911 이 번호에 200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혹시나 밈코인 투자가 어려우시거나 하시면 어떻게 투자하는지 방법도 다 알려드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언제든 문자 보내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더 많은 돈이 되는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행복하십시오.